5월 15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사도신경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찬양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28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첫째 달 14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출애굽한 백성들은 유월절이 무엇인지 모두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자의 죽음을 피하게 하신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날이죠. 이 날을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직접 보고 경험했던 출애굽 1세대는 광야에서 이미 다 죽었죠. 시간이 흘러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를 거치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유월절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하나 있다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키기 위해 이 유월절을 기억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이날을 정하였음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단순히 유월절이라는 그 날도 중요하겠지만 그 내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경험하지 않은 것은 빠르게 우리의 기억 속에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7일간 유월절을 기억하며 예배하고 허락된 것을 먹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기억하고 지키면서 선조들이 경험했던 그 구원의 감격과 경험을 다음 세대들에게 흘려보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구원의 은혜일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잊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잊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 그 은혜를 잊게 된다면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을 잊지 않는 방법은 다시 구원의 감격을 되새겨 보는 것이겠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마음과 생각에 깊게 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그리고 주변인들에게 나누는 것이 그 감격을 되새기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하나님의 구원을 잊고 살아가는 중 아니십니까? 그 구원의 감격을 잠깐의 기억, 잠깐의 체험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그리고 나의 다음 세대, 그리고 그 다음 세대까지 전달되어 날마다 감격이 살아 숨쉬는 저와 여러분들의 각 가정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